네, 반갑습니다. 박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AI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금요일 약 팔 퍼센트 상승 나와주게 되면서요, 오천사백 원 마감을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예, 반대로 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좀 실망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아무튼 이번 주 금요일 약 한 삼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하게 되면서요, 이천백육십 원에 하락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이제 좀 대조적인 모습으로 인해서, 어, 지금 두 종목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결국엔 같이 비슷한 흐름으로 상승 나와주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이번에 금요일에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팔 퍼센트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 장중에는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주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주주님들 폴라리스오피스 다시 한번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기대감이 많이 만들어지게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만 오백오십 원 고점을 찍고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있는 예, 그러한 상황입니다. 일단 폴라리스에이아이도 그렇고요. 폴라리스오피스 우리 주주님들 저 심리적으로 예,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 제가 이제 이번 영상으로 이제 주말에 제가 이렇게 찾아뵙게 된 건데요. 예, 주말에 이렇게 제가 찾아뵙게 된 거는 저한테 예, 추가적으로 이제 정보가 좀 들어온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라도 예, 상승이 나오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에 있었던 이러한 소식으로 인해서 지금 우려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실적에 대한 내용인데 이 실적도 굉장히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그런데 왜 상승이 못 나왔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예, 많이 계실 텐데 이번 영상에서 이거에 대한 내용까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약 일 년 동안 정말 이 상승과 하락의 이러한 큰 박스권의 흐름을 이제 보이게 되어서 우리 주주님들 예, 많이 답답하셨을 텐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예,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자, 길게 이제 한번 끌고 오셨는데 예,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 나와주게 될 테니까 좀 이러한 상승 좀 즐기셔도 될 것 같다라고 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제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도 판서가 오류가 나서 제가 다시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도 그쵸, 약 한 육 개월 정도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었는데 이 폴라리스에이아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고생하셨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이런 상승이 나와주게 될 거니까요. 오히려 이럴 때 매도를 하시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그래서 이번 이제 영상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상승이 나오게 될 건지, 그리고 제가 금일 이제 정보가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 내용과 함께 어떻게 이제 상승이 나올 이러한 수급까지 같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려보고 마지막으로 목표가까지 한번 같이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피스부터 한번, 폴라리스오피스부터 한번 살펴보죠. 지금 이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바로 실적이었죠. 무려 이백십삼 퍼센트 지난 분기 대비했을 때 매출액이 예, 굉장히 많이 예상보다 많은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영업이익도요. 그쵸? 칠십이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게 되면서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하락세 다들 기억하시죠? 에이아이에 대한 이러한 투자가 너무 과잉이 아니었냐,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주가 하락과 함께 지금 하락이 나온 겁니다. 그런데 엔비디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신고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많은 얘기들이 있죠. 금투세와 함께 그 밖에 예, 우리나라 이제 기업에 대한 이러한 value, value가 좀 개선이 돼야 된다라는 이러한 소식들이 있었는데 이게 좀 많이 못 미쳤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좀 약세를 보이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엔비디아 에이아이 관련해서 따라가야 되는데 이게 사실 우리나라 체력적으로 봤을 때 많이 좀 부족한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또한 우리나라 지수가 삼성전자와 함께 많이 좀 하락을 하게 되면서 결국에 상관, 상관지수라고 하죠. 예, 상관계수라고 상관지수 같은 얘기인데 아무튼 이러한 내, 내용들 때문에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좀 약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결국엔 상승을 보여주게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는 이제 정보, 저한테 이제 정보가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차트 관점으로 있을 때는 제가 계속 찾아뵈고 말씀드린 거는 지금 이와 같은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 하락이 나와도 전혀 이상한 건 아니었습니다. 왜? 세력들 좀 이렇게 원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지금 우리가 굉장히 불안했던 거 바로 공급 과잉에 대해서 실적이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실적이 굉장히 예상보다는 좋았다라는 내용, 그리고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이라다, 시작이다라는 내용, 또 추가적으로 뭐 미국의 일론 머스크와 그 밖에 빅테크 업체들이 이러한 투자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는 우려를 했다라는 그런 자, 실적에 대한 부분을 해소가 되면서 주가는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급은 제가 조금 이따 한번 살펴보고요. 자, 에이아이도 한번 보죠. 이제 폴라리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이와 같은 시세초 리노스였다가 결국 이와 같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계속 추세 하락을 보였습니다. 근데요, 폴라리스 A로 인해서 다시 한번 급등세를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폴라리스 오피스가 결국엔 실적이 좋았는데 이 실적이 바로 폴라리스 에이아이에 대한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지금 요와 같은 실적 향상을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이거 좀 이따 제가 기사를 보고 말씀을 드릴 텐데 결국엔 이 하락세를 보이게 되면서 제가 조금 이따 수급을 보고 말씀드리겠지만 어떠한 부분들이 사실 묻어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오피스가 당연히 당연히 상승이 나오긴 하겠지만 탄력성은 누가 더 좋다? 에이아이가 더 좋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이러한 상승세를 직진선의 상승세를 보여주게 될 건데요. 일단 거래량 볼게요. 거래량 어디를 집중을 하시냐면요, 여기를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거래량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상승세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미래 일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신도 아니니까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알 수 있는 건 이 눈치를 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은 제가 차트로 예, 차트 관점으로만 말씀드리면 눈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뭐가 있어야 돼요? 이 정보까지 있으면 더 좋아요. 우리 개인들이 항상 부족한 건 바로 이 정보입니다. 이 정보를 우리가 이번에 제가 들어온 거를 우리 여러분들한테 나눠 드릴게요. 눈치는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눈치는 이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을 가지고 눈치를 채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눈치는 제가 지금 말씀드렸고, 정보는 제가 오늘, 오늘 공짜로 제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바쁘신 분들 위해서 제가 일단 번호 먼저 제가 이게 옆에 좀 띄워 놓을게요. 제가 계속 시-, 설명 이어갈 건데 지금 영상 시간이 너무 많이 길어져서 일단 공일공 오팔삼사에 오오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폴라리스AI, 폴라리스오피스 두 개 다 작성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폴라 이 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오늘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제가 얻은 정보 제가 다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눈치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가격 전략까지 자세히 제가 작성해 놨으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게 전화번호 상단에 이렇게 오픈을 해놓고 다시 한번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수급 한번 볼게요. 수급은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만 주 들어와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외국인 기관과 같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쏘아 올릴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이백만 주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다? 이전에 들어가야 돼요. 이전에. 왜? 지금 이제 시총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얼마예요? 막 일조 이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와 같은 하락인데도 불구하고 막 이, 삼천억이 아닙니다. 고작 천오백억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이 개인 세력하고 같이 올리는 거예요. 개인 세력이 더 세요, 지금은. 그런데 봐봐. 그러면 지금 이 이백만 주인데요. 이 이백만 주가 외인이 끌어올릴 때는 늦어요. 이 종목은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격 전략 반드시 확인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전에 우리는 약간 제가 아까 정보 그거 확인하시고 그게 알려지게 되면서 이 이백만 주가 외인 창구에서 같이 들어올 거예요. 왜? 지금 자 볼게요. 이것도 한번 그냥 아예 그냥 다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지금 칠백만 주입니다. 그쵸? 이 칠백만 주에서 이백만 주가 들어올 수가 있나요? 그러면 이백만 주가 들어오게 되면은요, 여기에 다 걸려요. 여기에 그냥 안 걸릴 수가 없어요. 아마 칠백만 주에서 이백만 주가 한 창구에서 들어온다, 두 개 창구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일 위에서 상위 오 위까지는 다 걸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쵸? 다들 눈, 눈치 챙기세요. 이천만 주 이상은 넘어야지 요 밑에 보인다고. 요거 제가 무슨 말씀 드린지 이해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백만 주가 설마 들어오겠어? 하시는 분들, 그쵸? 이게 십육만 주, 이십만 주 많이 들어온 게 최근에 팔십칠만 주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들어와요. 분명 들어옵니다. 아, 저도 지금 하다 보니까 깜짝 놀랐네요. 저도 없는 줄 알고, 제가 다른 종목하고 헷갈린 줄 알고. 자, 보세요. 분명히 있습니다. 이백이십만 주, 약 이십, 이백삼십만 주 가까이 들어왔죠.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상한가로 말아버려요. 이해되시죠? 오월 팔일, 오월 팔일. 자, 오월 팔일 여기 보이시나요? 자, 여기, 자, 여기 보이세요? 이 봉 하나가 이백만 주로 해서 올리게 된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지금 종목 특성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그럼 이거 어디 들어가 있어야겠어요? 그쵸? 적어도 여기에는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때 들어갈지 몰라. 왜? 정보가 없으니까. 정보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구간에서 들어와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그냥 차트 보고 여기 들어오는 거고, 정보 있으신 분들도 여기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서 이백만 주가 들어오게 되면 끌어올라가요. 제가 무슨 말씀 이해되실까요? 그럼 정보가 터지면서 외국인 창구가 같이 끌어올리게 될 겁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이렇고요. 폴라리스오피스 한번 볼게요. 자, 오피스는 그럼 얼마나 될까요? 이제 폴라리스를 수급으로 보면 대략적으로 한 오십만 주, 육십, 육십만 주, 칠십만 주 정도 될 거예요. 육십만 주, 칠십만 주 정도 되고, 제가 요거는 볼게요. 제가 여기 찾아놨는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아, 일단은 위를 봐야 되네, 봐야 되겠네요. 지금 딱 보세요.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십삼만 주, 십오만 주 이렇게 들어와요. 설마 육십만 주 들어와서 아까 제가 시, 시간 관계상 아까 바로 찾아놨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그쵸? 보이시죠? 여기 또 기관도 같이 들어왔어. 그래서 약 백만 주, 그리고 여기 육십만 주. 이해되셨죠? 오일, 팔일 그냥 이틀 만에 급등을 시키는 겁니다. 어디예요? 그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 이틀 만에 이렇게 사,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를 급등시킨다고. 여기서 이제 보통 이렇게 한번 돈이 들어오면 이 흐름을 못 막아요. 그러면서 이와 같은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면서 얼마예요? 사천 원에서 만 원 가까이 급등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거 진입하셔야 돼요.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냐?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를 일단 진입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 눈치 챙겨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수급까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수급에서, 수급에서 들어오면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에이아이는 꺾이긴 했지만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위쪽에 되면 오천억대가 되거든요. 시총이. 그러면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상승 흐름을 못 꺾어요. 그러면 더 상승이 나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 기반으로 해서 제 가격 전략 다 작성해 놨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전화번호로 해서 간단하게 폴라라고 예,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AI 예, 이렇게 작성한 제가 가격 전략, 아, 추가적으로 뭐가 필요하다? 지금 정보가 필요합니다. 이 정보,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지금 빅테크 업체, 이 빅테크 업체와의 긍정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해서 많은 급등 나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챙겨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이 내용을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했는데 영상 시간이 너무 많이 됐어요. 폴라리스오피스 삼 분기 누적 매출 이 보셨죠?
이걸 기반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는데 요거는요, 제가 내일 이제 제가 이제 토요일이고 오늘은요, 그리고 내일 제가 일요일 날 제가 폴라리스오피스로 다시 찾아뵐 겁니다. 그때 이 기사 내용을 같이 제가 찾아뵙고 말씀드릴 테니까 그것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이번 기사는 여기까지 제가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AI 정말 많은 급등세가 나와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건 정보입니다. 정보 이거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에이아이 관련해서 엄청나게 지금 실적도 우리가 많이 우려를 했었는데 실적은 지금 굉장히 많이 증가가 될 거라는 거고, 에이아이는 이제 시작인 어때요? 신성장 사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또 상승세가 나올 건데 지금 제가 금일 들어온 정보로 인해서 엄청나게 상승이 들어오고 방금 제가 방금 차트에서 말씀드린 수급과 함께 차트 관점으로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걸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 딱 반등 나오면 아, 난 이제 이거 너무 오래 기다렸어. 나 이거 나올 거야. 그거 누가 원하는 거야? 세력이 원하는 겁니다. 물량 절대 뺏기시면 안 됩니다. 지금 긴 시간 동안 우리가 어떻게 버텨왔는데 이걸 물량을 뺏기는 겁니까? 뺏긴다는 겁니까? 절대 뺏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폴라라고 제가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진짜 오랜 시간 기다렸는데 이거 하나 자료 못 받아갖고 놓치시, 놓치시면 좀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챙기셔가지고 수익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지금 이제 이 영상 후반 보시게 되면 제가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 폴라리스오피스 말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래서 만약에 이십사 년 동안 이십사 년 동안 이천이십사 년 동안 너무 내가 힘들었다 요번에 주식으로, 그러면 제가 이 종목 하나로 해서 크게 만회할 수 있는 이런 매집 종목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이 영상 후반을 보시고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만약에 원하신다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요것도 살펴보시고 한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검색기까지 넣어, 넣어놨습니다. 제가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 제가 금요일 날에 제가 이렇게 많이 말씀드리고 매일매일 육 퍼센트씩 보고 드리고 있는 이러한 다양한 수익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기반이 바로 제가 검색기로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같이 살펴보시고 원하시면 제가 이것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제 올 한 해도 얼마 남질 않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주주님들 이십사 년 올 한 해 수익 많이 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고 그렇게 또 많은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이제 기존 종목들 때문에 비중이 적거나 항상 이제 늦게 올라가는 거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손실이 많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사실 이제 이걸 떠나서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많이 안 좋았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윗국가인 러시아 전쟁국인 러시아만도 못하는 그러한 증시 환경을 보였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마 주식 고수들을 제외한 대부분 이제 손실로 인해서 수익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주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하락을 하거나 내가 팔면 급락이 나온다더라. 그리고 항상 지금 이제 내 계좌가 손실이 극심하거나 그런데 당장 내가 원금을 회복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 제가 이번에 또다시 프로그램을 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번에도 이제 저 한 해 동안 저 박 대표를 많이 찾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또 감사의 의미로 저번처럼 매집주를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야말로 올 한 해 이십사 년 손실 이걸로 만회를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저번 매집으로 해서 말씀드린 종목이 바로 태성이었습니다. 이제 당시에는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해서 제가 안내를 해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그때 다들 설마 설마 하셨을 겁니다. 왜? 캐즘으로 인해서 전기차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하락세를 보였었거든요. 그런데 전기차 관련주가 매집주라고 안내를 제가 해드리니 좀 이렇게 설마 설마 다들 하셨을 텐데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당시에 한 라인을 통해서 정보가 좀 들어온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토대로 해서 제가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두 분할로 해서 제가 이제 들어갔고요. 그리고 또 어떠한 구간에서 또 진입을 해가지고, 그리고 나서 제가 목표가 주구장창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주구장창 얼마에서 얼마까지 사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보러 간다라고 계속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는 제가 육만 원을 보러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또 지금은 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매수가는 분할로 접근했기 때문에 만 오백 원, 그래서 목표가 사만 원으로 안내를 제가 해드려서 무려 예, 수익률이 약 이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박 대표가 또 이십사 년 마지막 한 해 가족들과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 매집 종목은 바로 바이오 종목입니다. 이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지금 가려놓고 모자이크 처리까지 했습니다. 예, 요즘에 이제 자주 많이들 이렇게 찾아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모자이크 처리를 했고요. 예, 다음 보시는 이 차트는 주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예상 수익은 이백팔 퍼센트를 현재 기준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이번에도 또 한 라인을 통해서 정보를 얻고 차트에서 묻어 나오는 부분으로 해서 제가 좀 더 마지막으로 확률을 높여서 제가 이와 같이 매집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보시다시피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 성공 발표가 이제 임박을 했다라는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건 한 라인을 통해서 빅파마 업체들과 이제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한 이러한 이제 규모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비밀 유지 계약으로 인해서 아직은 시장에 알려지지 않게 되었지만 차후에 엄청나게 시장에 알려지게 되면서 급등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우리 태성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 지금 급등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이제 이러한 전기차 관련으로 인해서 설마 설마 했는데 결국엔 급등이 나왔는데, 자, 그럼 결과론적으로 지금 상승이 나왔는데 태성을 다시 들어가자고 하게 되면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들어가시겠냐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심지어는 빚을 져서라도 집문서를 진짜 팔아서라도 아마 들어가려고 하셨을 겁니다. 이것처럼 이 지금 바이오 매집 종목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지금도 이와 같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제가 이제 사실 예를 들어서 한 종목을 좀 다른 거랑 예를 들어서 예, 말씀드린 이런 상황들이 있는데요. 예, 그것과 같이 엄청나게 급등 나와주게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상단에 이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 상단에 전화번호로 해서 간단하게 공일공 오팔삼사 오오사 번인데 간단하게 매집이라고 예, 작성해서 보내주시게 되면은 예, 제가 이제 앞으로 급등 나오게 될 이 바이오 종목 자료와 함께 종목명 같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시장에 알려지게 되면 급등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사 년 말 그리고 이십오 년 초 따뜻한 겨울 풍성하게 가족들과 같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오팔삼사 오오사로 매집이라고 간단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 증시가 많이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변동성까지 많이 좀 심하죠. 예, 변동성도 굉장히 크고요. 거기다가 미국 글로벌 증시까지 예, 좋지 않기 때문에 요즘 이제 매수하게 되면 손실이 많이 난다, 이런 이제 하소연도 많이 하시고, 거기다가 종목 발굴하기가 굉장히 많이 어렵다라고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지금 보실 거는 바로 종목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종목을 발굴을 하게 되는 건데요. 어, 다들 이제 굉장히 많이 바쁘시잖아요. 본업이 있으시고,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시고, 그 다음에 뭐 가정일도 봐야 되고, 근데 추가로 이렇게 어려운 증시에서 수익까지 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어렵죠. 왜냐하면 증시가 그렇게 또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시게 되면요, 우리 이제 시청자님들 여러분들의 어 이게 성향에 맞게끔 제가 준비 한번 해보시라고 검색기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시장 주도주, 당연히 시장 주도주로 해서 아, 오늘의 시장 주도주가 이런 종목이 있었구나 살펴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급등주에 관한 이렇게 눌림 급등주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제 잠깐 보여드릴 거는 박 대표의 급등 단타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도주가 될 상인가, 그 다음에 박 대표의 대박 종목, 이렇게 해서 검색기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박 대표의 급등 단타는 실시간으로 지금 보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이러한 종목들을 아침에, 아침에 이제 증시가 시작이 되게 되면 아홉 시죠. 아홉 시에 딱 실시간으로 이렇게 눌러요. 누르게 되면은 한 아홉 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 있게 되면 종목들이 한 오 퍼센트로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확인을 하시고 우리 성향에 맞는 관심이 있었던 종목이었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을 확인을 하시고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게는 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러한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도 이렇게 지금 종목이 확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종목이 지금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한 삼십 분 전부터 지켜보고 있었던 건데 지금 종목 삼십 퍼센트를 제가 작성을 했네요. 지금 이렇게 종목이 제일 일렉트릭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도 있고요. 이거는 지금 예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 아홉 시부터 살펴보셔서 짧게 한번 수익 내시는 방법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쁘시니까 항상 증시를 보실 수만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시간으로 기준으로 해서 딱 검색을 누르면요, 여기 지금 열한 개 종목이 있어요. 아까는 제가 봤을 때는 열다섯 개 종목이었거든요. 보시게 되면 여기 보면 한농화성, 우리바이오 이렇게 오늘 시장 주도주들이 이렇게 보이죠? 보시게 되면 종목들이 다 오늘 많이 올랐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고 시장을 매번 보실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이, 아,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시장 주도주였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를 제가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검색기 저도요, 저도 초반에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백만 원 주고 구입을 해서 한 개, 한 개당, 한 개당 구입을 해서 저도 몇 개 구입을 해서 여기서 수정을 한 것도 있고요. 제가 직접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검색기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 무료 신청해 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해서 공일공 오팔삼사 오오사로 해서 검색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마련해 온 검색기 프로그램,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이제 시청해 주시고요. 다만 좋아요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